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오늘은 한국판 SCHD라고 불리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상품 3종에 대해서 10월 말 기준 비용이 업데이트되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ETF의 비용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총보수만을 이야기하지만 기타 비용과 매매 중개 수수료를 합산하여야 실제로 내가 부담하는 총 비용이 됩니다. 그럼 10월 말 기준 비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10월 말 기준으로 총보수는 0.01%이고 기타 비용은 0.13%이며 매매 중개 수수료는 0.1563%로 발표되었습니다. 세 비용을 모두 합산한 비용은 0.2963%입니다. 1억 원을 투자했다면 연간 약 30만원 정도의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10월 말 기준 총보수는 0.01%이고 기타 비용은 0.08%이며 매매 중개 수수료는 0.1441%로 세 비용을 모두 합산한 비용은 0.2341%입니다. 1억 원 투자 시 약 23만원 정도의 비용입니다. 마지막으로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10월 말 기준 총보수는 역시 0.01%로 두 상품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기타 비용은 0.03%, 매매 중개 수수료는 0.0502%로 매우 낮습니다. 세 비용을 모두 합산한 비용은 0.0902%로 1억 원 투자 시 연간 소요되는 비용은 약 9만원 정도입니다. 세 상품을 그래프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그래프로 나타내면 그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솔과 에이스도 비용이 점차 낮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타이거와 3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저는 지난달에 솔과 에이스를 모두 매도하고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로 교체 매매를 완료하였습니다. 교체 매매에 들어가는 부대 비용보다 수수료 차이가 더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교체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새로 매수하는 상품은 타이거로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간혹 배당률이 높은 쪽이 유리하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배당이 적으면 그만큼 유보되는 자산이 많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차율이 작은 게 좋지 않느냐는 말씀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내가 매수할 때 실제 가치보다 저렴하게 거래되면 유리하고 반대일 경우 불리하다는 것을 판단하는 기준일 뿐 장기 적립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리 큰 변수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매일매일의 가격이 그 상품의 가치와 조금씩 차이가 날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가격은 그 가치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세 상품의 시가총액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3,108억으로 가장 크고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2,802억으로 두 번째이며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1,591억으로 가장 작은 시가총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자금이 유입됨에 따라 미래에셋에서 투자한 초기 자금을 회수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클수록 투자에는 유리한데 미래에셋에서 자금 회수 속도를 조금 늦춰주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신 분은 부자됩니다.